일본에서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는 그룹 카라의 일상이 전격 공개됩니다. 일본과 한국을 오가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 카라가 Y-Star 스페셜 디데이를 통해 그동안 숨겨져 있던 은밀한 사생활을 보여줄 예정인데요.
아 뭐야! 카메라 찍으시면 안 돼요. 매니저 오빠랑 상의하셨어요? 저희 아직 공개되면 안 되는데 이거.
평범한 소녀로 돌아간 카라의 자연스러운 모습과 함께 점핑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 비하인드 스토리가 독점 공개됩니다. 일본어를 완벽히 구사해 네티즌들의 칭찬을 받고 있는 그녀들이지만 뮤직비디오 현장에서는 일본어와 한국어 버전의 가사를 함께 외우느라 정신이 없었다고 하는데요.
언니 빨리 외워요.
또한 데뷔 이래 처음으로 앞머리를 올린 니콜 씨가 밝히는 파격 변신의 과정의 이유, 그리고 눈물이 많다고 깜짝 공개한 승연의 이야기까지.
어, 요즘 많아지고 있어요. 다큐멘터리 봐도 울고요. <laughs> 아홉 시 news 이런 거 봐도.
본격적인 국내 활동에 앞서 팬들을 만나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는 카라의 모습은 십일월 이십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 Y-Star 스페셜 디데이를 통해 방송됩니다.